우리는 지난 월요일부터 수요일까지 삼 일 저녁 부흥사경회가 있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참된 진주, 진, 진리인 줄 알고 로마 교황의 억압에도 굴하지 않고 순교하면서까지도 말씀을 쫓아 거룩하게 살려고 했던 믿음의 사람들을 보면서 우리들의 신앙을 점검하고 새롭게 하는 시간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십자가를 앞에 두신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으로서 제자들과 우리들을 위해서 마지막으로 중보 기도하셨습니다. 그 중보 기도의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이 포함되어 있는 요한복음 십칠 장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 제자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싶은 것들이 얼마나 많으셨겠습니까? 그러니 요한복음 십칠 장은 우리를 향하신 예수님의 간절한 마음을 가장 잘 대변해 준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예수님의 기도이지만 어떻게 보면 우리에게 주시는 예수님의 유언과도 같은 말씀이다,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칠 장 기도의 내용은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째는 삼 절 말씀에 보시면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이다. 제자들이 영생을 바로 알기를, 영생을 알기 위해서는 하나님과 예수님을 바로 알아야 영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영생을 바로 알기를 그렇게 기도했습니다. 두 번째로는 십일 절 말씀에 거룩하신 아버지여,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그들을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그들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여러분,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가 되는 것 결코 쉽지 않습니다. 그러니 이 마지막 순간에 우리 하여금 하나가 되게 해주시기를 그렇게 기도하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오늘 본문의 말씀인데요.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드리는 말씀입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세상에 살지만 세상에 속하지 않은 자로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 살아가기를 바라시는 주님의 마음을 우리는 헤아려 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 그렇다면 주님의 원하시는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거룩한 삶이란 어떤 삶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우리는 먼저 거룩이 무엇인가 알아야만 하겠습니다. 여러분, 거룩이 무엇인지 잘 아시지요? 원어적인 뜻은 구별되다, 성별되다 라는 그런 뜻입니다. 여러분 잘 아실 것입니다. 이 거룩이라는 단어는 원래는 우리에게 속한 단어가 아닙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절대적인 속성을 나타내는 단어입니다. 우리 피조물과 구별되는 절대적으로 정결하시고 깨끗하시고 온전하신 분이라는 뜻에서 예수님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요, 레위기 십구 장 이 절 말씀에 너는 이스라엘 자손의 온 회중에게 말하여 이르라. 너희는 거룩하라. 이는 나 여호와 너희 하나님이 거룩함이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그 거룩한 속성을 우리들에게도 주셔서 우리도 거룩하도록 하셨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과 관계되면 모든 것들이 이제는 거룩해질 수 있습니다. 어떤 장소가 거룩하신 하나님과 관련이 되어질 때 우리는 성소, 거룩한 장소라고 합니다. 그렇죠? 어떤 물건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관련되어질 때 성물, 거룩한 물건이 됩니다. 어떤 예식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관련되어질 때 성례, 거룩한 예식이 됩니다. 어떤 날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관련되어질 때 우리는 그것을 성일, 거룩한 날이 됩니다. 오늘 이래 우리는 주일, 성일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어떤 사람이 거룩하신 하나님과 관련되어질 때 성도, 거룩한 사람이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우리 모두는 성도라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과 구별이 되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세상 사람들과는 구별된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 똑같이 살아가지만 세상 사람들과는 다른 거룩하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세상 사람들보다 더 잘 살아야 됩니다. 세상 사람들보다 더 열심히 살아야 됩니다. 어찌 보면요, 두 껍질로 살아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가 그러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면 거룩한 삶이란 무엇이겠습니까? 많은 예를 들 수 있겠지만 저는 오늘 여러분과 세 가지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째는 거룩한 삶이란 자신의 힘이 아니라 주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출애굽기 삼 장에 보시면 하나님께서 떨기나무 불꽃 가운데서 모세를 부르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 모습을 보면 우리는 거룩한 삶의 의미가 무엇인지를 하나 깨달을 수 있습니다.
모세가 보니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는데 그 나무가 타서 사라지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신기해서 더 가까이 가서 보려고 하는데 그 나무 사이에서 소리가 들려옵니다. 출애굽기 삼 장 오 절 말씀이죠. 하나님이 이르시되 이리로 가까이 오지 말라. 네가 선 곳은 거룩한 땅이니 네 발에서 신을 벗으라. 이렇게 말씀하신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내가 너를 애굽으로 보내서 출애굽의 지도자가 되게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시면서 모세와 하나님 사이의 긴 대화가 십 장까지 이어집니다. 모세의 대답은 한결같습니다. 자신의 힘으로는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는 그들을 이끌 만한 힘도 없고 입도 둔해서 말도 잘 못합니다. 그러니 능력 있는 다른 사람을 보내십시오. 저는 못하겠습니다. 저는 못 가겠습니다. 저는 안 되겠습니다. 계속해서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타지 않는 불꽃 가운데서 말씀하시는 하나님께서는 이미 모세에게 답을 주시고 계셨습니다. 사십 년 전 마흔 살의 젊은 모세는 자신의 힘으로 무엇인가를 해보려고 했습니다. 자신의 왕성한 힘을 믿고 백성들을 위해서, 뭐 권력도 애굽의 왕자였으니까요. 권력도 있고 힘도 있고, 그러니 뭐 백성들을 위해서 뭘 해보려고 했습니다. 애굽 사람을 죽이고 뭔가를 하려고 했지만은 그러나 실패를 경험했지요. 미디안 광야로 도망자가 되어서 무려 사십 년 동안 목동으로 그곳에서 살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불꽃 가운데서 딱 이미지가 그거 아닙니까? 모세야, 사십 년 전에 너의 힘으로 할 때 얼마나 잘 했느냐? 얼마나 오랫동안 너 안에 있던 열정이 지속이 되더냐? 금방 타버리고 재만 남지 않았느냐 하는 것입니다. 너 안에 있던 불은 금방 꺼져 버린 불이지만 내가 붙여줄 이 불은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이란다. 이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이 너와 함께 하겠다. 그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습니다. 영원히 꺼지지 않는 불, 거룩한 성령의 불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누구냐? 성도입니다. 그렇기에 하나님의 백성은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요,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성령의 불을 받아서 그 힘으로 주님의 일을 하면서 그 힘으로 세상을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부활하신 예수님께서도 부활하시자 제일 처음 제자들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쑥 들어오셔서 얘들아 내게 평안이 있을지어다. 그리고는요, 얘들아 성령을 받아라.
여러분, 거룩한 성령의 불을 받아야 합니다. 교회 안에 모든 직분자들이 그렇습니다. 저를 포함해서 모든 직분자들이 그렇습니다. 내 힘으로 그 직분을 감당하려고 한번 해보십시오. 처음은 잘할 것 같은데요, 얼마지 않아서 금방 힘이 빠져서 지치고 어떤 사람들은 포기하는 그런 경우도 있게 됩니다. 그렇게 영원히 꺼지지 않는 거룩한 성령의 불을 받아서 그 힘으로 해야 합니다. 그럴 때 기쁨으로 즐거움으로 할 수가 있고 주님께서 맡겨주신 그 직분, 그 일들을 열정적으로 잘 감당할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교회에서뿐만 아닙니다. 세상 가운데서도 그 불 받아서 하게 되면 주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악에게 빠지지 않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악한 영과 싸워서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습니다. 세속에 물들지 않고 오히려 세상을 변화시키며 하나님 나라를 변화시키며 그렇게 능력 있게 이 땅을 살아갈 수가 있게 되는 것입니다. 바라옵기는 오늘 이 시간 이 예배를 드리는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여러분, 또 방송으로 예배를 드리신 여러분 모두 거룩한 주님의 백성으로서 영원히 꺼지지 않는 거룩한 성령의 불을 받아 그 불의 힘으로 평생 믿음 안에서 승리의 삶을 살아가시며 거룩한 삶을 살아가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거룩한 삶이란 세상에 속된 것을 거룩하게 만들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구약에서는요, 하나님께서 율법 안에다가 속된 것과 거룩한 것을 구별해 놓고 계십니다. 심지어 음식도 구별하셔서 선민, 택하신 하나님의 백성들은 거룩한 것만 먹어야만 했습니다. 구약에서는 돼지고기나 장어는 부정한 음식입니다. 이 부정한 음식을 먹으면 사람도 부정하게 되고 그 사람은 하나님의 은혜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그런데 지금 어떻습니까? 우리가 돼지고기를 먹고 장어를 먹으면 부정하게 됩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부정하게 되는 것 아닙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율법에서 복음으로 옮겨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과 음식 논쟁을 하셨습니다. 거기 마가복음 칠 장 십구 절 말씀을 보시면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그렇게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이것은요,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복음입니다. 여러분, 복음이라는 것이 구원의 기쁜 소식뿐만 아니라 모든 음식물이 깨끗하다 하는 이 말씀도 사실은 기쁜 소식입니다.
모든 음식물을 마음껏 먹을 수 있는 자유가 있다는 것, 이 얼마나 기쁜 소식입니까? 아직도 타 종교들, 회교권이나 다른 종교에서는 못 먹는 음식이 많이 있습니다. 돼지고기는 말할 것도 없고 힌두교는요, 소고기도 먹지 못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모든 음식을 마음껏 먹을 수 있으니 이게 얼마나 감사한 일입니까? 그런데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에게 하나님과 관계되는 모든 것들을 거룩하게 만드신 것처럼, 하나님과 관계되는 모든 것들이 다 거룩하게 되는 것처럼요, 우리에게 우리와 관계되는 모든 것들을 거룩하게 만드는 능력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에게 우리가 관계되는 모든 것들을 거룩하게 만들 수 있는 사명, 능력, 그걸 우리에게 주셨다 하는 것입니다. 디모데전서 사 장 사 절 오 절 말씀 여러분 잘 아시지 않습니까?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대로 하자면 우리 성도들은 세속적인 것들을 거룩하게 만드는 능력이 있습니다. 그 능력이 무엇입니까? 바로 기도와 말씀입니다. 우리가 우리는 우리가 먹는 음식물을 다 거룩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심지어 귀신에게 드린, 귀신에게 바친 부정한 음식물, 그것도 우리는 거룩한 음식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께서 만드신 모든 것이 선하다고 그랬습니다. 그 선한 음식을 귀신에게 갖다 바친 그 사람이 부정한 것이죠. 하지만 그 부정한 음식이 되지 않습니까? 귀신에게 갖다 바쳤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감사함으로 받습니다. 귀신에게 바치신 그 음식 하나님께서 만드셨는데 그 바친 사람이 잘못한 것이지. 그러니까 그 음식을 감사함으로 받아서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하고 먹으면 그건 바로 거룩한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백성이 나이가 먹는 거룩한 음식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의 목적이 하나님과 관계된다면 우리는 모든 것들을 다 거룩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 거룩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다니는 직장 거룩하게 할 수 있습니다. 내가 하는 사업 거룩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다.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해서 그 말씀 위에 가정을, 사업을, 직장을 세울 뿐만 아니고 매일 아침 출근하자 말자, 매일 아침 눈 뜨자 말자 그곳에서 기도하고 있으면, 기도를 시작하면 그곳은 바로 거룩한 장소, 거룩한 성소가 되는 것입니다. 거룩한 주의 백성이 그곳에서 기도하고 시작하잖아요. 바로 그런 여러분이 살아가시는 삶의 모든 현장을 거룩하게 만들어 가시는 거룩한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로 거룩한 삶이란 생활 속에 진리이신 말씀에 순종하여 거룩한 열매들을 맺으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인도의 간디는요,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만일 그리스도인이 그리스도교적 삶을 충분하게 산다면 인도의 힌두교도는 한 명도 남아있지 않을 것이다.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교적 삶을 충분하게 살아가면 인도에는 힌두교를 믿는 사람이 한 사람도 남아있지 않을 것이다. 바꿔 말하면 그리스도인들이 그리스도교적 삶을 충분하게 살지 못한다 하는 어떤 비판적인 말일 것입니다. 왜? 그리스도인이 성도가 성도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면, 그러면 힌두교에서는, 힌두교를 믿는 인도에서는 힌두교도가 한 명도 없을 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복음 칠 장 십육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그렇습니다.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가 없습니다. 나쁜 나무가 좋은 열매 맺는 척, 위선, 예? 외식을 할 수 있어도 그렇게 맺을 수는 없습니다. 잠시 눈가림 할 수 있어도 아니죠. 좋은 나무가 좋은 열매를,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나쁜 나무는 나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거룩하게 된 주님의 자녀들이며 성도들입니다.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에 비추어 보면 예수님께, 거룩하신 예수님께 접붙임 되어 있는 그런 좋은 나무, 거룩한 나무임에는 틀림이 없습니다. 그러면 지금 우리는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 거룩한 열매들을 많이 맺고 있을까요? 주렁주렁.
성경에서 열매를 말씀하실 때 주로 성령의 열매와 우리들의 행위의 열매를 말씀합니다. 성령의 열매는 그야말로 주님의 성품, 예수님의 성품을 나타낸다고 하겠습니다. 여러분 잘 아시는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가 바로 주님의 성품을 대면하지 않습니까? 갈라디아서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말씀인데요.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아홉 가지 열매. 이건 열매이면서 동시에 주님의 성품이기도 합니다. 여기에다가 하나가 더한다면 겸손. 내가 겸손해 너희도 겸손하라. 그랬으니까 겸손을 더하면 열 가지 정도가 되겠죠. 여러분, 이것은 바로 주님의 성품인데 우리가 조금 전에 찬송, 주님 닮기 원합니다. 우리 찬송했지 않습니까? 이 성품이 사실은 거룩한 우리의 성품이 되어야 되는 것이죠. 그 자연스럽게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이 좋은 인격, 이 성품이 자연스럽게 사람들과의 만남 속에서 풍겨나야 됩니다. 아, 참 예수 믿는 사람이 착하구나, 참 온유하구나, 겸손하구나, 참 사랑이 많구나, 참 오래 참는 인내가 있구나, 아, 때로는 절제하구나, 아, 웃음, 기쁨이 충만하구나. 이게 자연스럽게 우리의 성품이 사람들에게 이게 풍겨져 보여져야 되는 것입니다. 행위의 열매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선한 일에 열매를 맺으며 우리는 살아가야 됩니다. 우리 주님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육 절 말씀에 너희 빛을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너는 빛이다. 빛이고 너는 소금이다. 그러니 너희 빛을 세상 사람들에게 드러내어 가지고 너희 착한 행실, 그걸 보면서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해라. 그렇게 갑니다. 바울 사도도 에베소서 오 장 구 절 말씀에 빛의 열매는 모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에 있느니라. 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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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엇이든지입니다. 무엇이든지. 어떨 때는 착하고 어떨 때는 악하게, 아니요. 모든 것에서 착하고 모든 것에서 의롭고 모든 것에서 진실해야 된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세상의 사람들은요, 지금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인 우리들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바로 보지 않습니다. 무엇인가 꼬투리 잡기 위해서 부정적인 시각으로 지켜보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는 미, 세상이 우리를 미워한다고 그랬습니다.
미워하니까 바로 보겠습니까? 혹시나 실수하는 게 있나 한번 두고 보자. 다 그렇게 보고 있는 것이죠. 그런 세상 사람들 앞에 우리 성도들은 모든 것에서 모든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의 인격이 성품이 내 안에서 드러나고 착함과 의로움과 진실함의 아름다운 열매, 거룩한 열매를 보여주면서 그렇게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런 우리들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실 것이고, 나아가 하나님께서 거룩하게 살아가는 우리의 삶을 세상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더욱 풍성하고 풍요로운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와 축복을 베풀어 주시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의 마음은 하나님의 자녀인 우리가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 삶이라는 것은 내 힘으로 사는 것이 아니라 거룩한 성령의 불을 받아 그 힘으로 살아가는 삶이요, 세상의 세속적인 것들을 오히려 거룩한 것들로 만들며 사는 삶이요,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서의 합당한 열매를 맺으면서 살아가는 그런 삶입니다. 바로 그런 여러분, 십자가에 죽기까지 마지막 죽음의 순간에서도 우리가 거룩한 백성이 되기를 원하시며 기도하셨던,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셨던 그 주님을 기억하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의 이 마음을 잘 헤아려 우리의 전 생애를 통해 거룩한 주의 백성으로서의 합당한 삶을 살아감으로 날마다 온전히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리며 살아가는 그런 복된 성도의 삶이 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